작년 같은 경우에 시험 문제가 굉장히 사고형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 이제 유아교육과 지금 요즘 추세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공부를 한다는 것은 그냥 너무 단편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쭉 공부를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것만으로는 조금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왜 우리 메타인지 이런 거 배우셨잖아요. 그게 뭐냐 하면은 공부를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건데, 기본 이론을 공부하는 방법에는 기본서를 읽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유아교육과정 강의는 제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초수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N수생 선생님들도 이거를 처음부터 다시 공부하고 싶다는 의지를 갖고 들어오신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런데 그것만 갖고 안 된다는 거죠. 네, 그것만 갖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 자꾸 문풀반도 넣고, 우리 또 이제 오후에 문풀반도 또 열잖아요. 오늘은 아니지만. 자, 그런 이유는 뭐냐면, 그 기본 이론을 심도 있게 공부하고 암기하는 방법 중에 진짜 효율적인 방법이 문제를 통해서 이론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에서 그렇게 이해한 거는 안 까먹어요. 잘 기억이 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어려운 문제도 드리고 막 이렇게 하지만 그거를 내일 모레 시험 볼 분들처럼 막 다다다다 쓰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도 없어요. 제가 아까 최불앞 선생님들, N수생 선생님들 얘기했지만 그런 선생님들도 문제를 바로 풀지는 못해요. 왜냐하면 그동안 놀았잖아요. 그래서 시험장에 들어갈 때처럼 뭐 최불앞 선생님들은 막 쓸 수 있을 것 같잖아요. 못 써요. 최불앞 선생님들도. 제가 지금 현재 개인지도 하고 있는 최불앞 선생님들도 많은데 제가 이제 그런 분들 답안지 보면은 진짜 최불앞 맞아요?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안 돼요. 왜냐하면 놀았으니까. 단어 같은 걸 다 까먹은 거예요. 그래도 이제 공부를 하면 그 다음엔 또 이제 잘 쓸 수가 있지만 시험 보기 직전에 기량은 아직 안 나와요. 그래서 하물며 초수생 선생님들은 진짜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지금 문풀을 지금 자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거에 익숙해지라고 보여드리는 거고 제 강의를 들으면서 익히시는 거예요. 자, 제 강의를 들으면서 이론 공부를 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이에요. 아, 이론을 이렇게 평면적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집어서도 볼 수 있구나. 네, 그렇게 하면은 훨씬 이해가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암기도 잘 됩니다. 자, 선생님들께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자, 이를테면은 지금 요게 2025 교육과정 A 시험지예요. 진짜 시험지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문제 지문을 보세요. 일단 문제 지문이 굉장히 길기도 하지만은 문제 지문에 이론 얘기가 한마디도 안 나와 있죠. 누구는 어떻게 말했다 막 우리 기본서에 있는 것 같은 그런 이론 얘기는 하나도 안 나와 있잖아요. 그냥 사례예요.
그죠? 그냥 교실 사례예요. 교실 사례고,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이거는 이제 교사의 그런 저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뭐, 1번만 그럴까요? 2번도. 그죠? 2번 같 이 교육과정 A니까 우리가 배웠던 유아교육 개론 이론도 들어가 있지만, 여기 보시면은, 사실 쭉 이제 사례들이 나와 있고, 물론 여기는 이제 교사들끼리 대화하면서 학자들 이름이 간혹 등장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거 보시면, 자, 관점에, 여기 관점의 차이를 쓰시오. 관점의 차이를 쓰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1번 문제 보시면은, 뭐, 이 지금 사례를 보고 이론을 한번 유추해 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 피아제 하나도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애들이 대화하는 거, 선생님하고 대화하는 거, 이거 보고, 피아제 이론에 근거해서 한번 해설해 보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이 애들이 놀이하는 거, 이런 거 보고 교육과정 유형이 뭔지 좀 쓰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직선적으로 책에 있는 내용 쓰고 뭐 괄호 넣기라든지 단편적으로 이 이론을 설명해 보세요. 뭐 이 여기에 나오는 뭐 개념 쭉 써주고 이 개념을 설명해 보세요. 이런 문제가 아니고 사례를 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결국은 우리가 지금 공부를 해서 이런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기본서 공부를 했어요. 기본서 공부를 했는데 기본서만 그냥 평면적으로 쭉 봐가지고 하나도 못 푸는 거예요. 이런 문제를 하나도 못 풀면은 기본서 공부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는 헛수고인 거예요. 자, 그러면 기본서만 앉아서 단편적으로 이렇게 봐가지고 과연 이제 나는 공부를 기본서만 쫙 봤어요. 단편적으로. 기본서만 쫙 봤는데 갑자기 시험장에 가서 이게 쫙 알겠어. 너무 잘 알겠어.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 하면, 자, 여기도 보시면 뭐 이유를 설명하시오. 뭐 그 다음에 어떤 진짜 수업에서 수업 내용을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쓰시오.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이 교사가 수업한 거, 교사가 수업한 문제점이 뭔지 그걸 쓰시오. 이런 거예요. 이 방법의 문제점을 쓰시오. 수업 사례를 주고. 그리고 이제 발문 쓰라는 것도 엄청 많았어요, 이번에는. 자, 뭐 여기 발문 쓰시오. 발문. 발문 쓰라는 거. 발문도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여기서 안전하고 개인 공간, 이건 이제 우리 신체 운동 건강 오늘 이제 진도 나가겠지만 이거를 반영할 수 있는 적절한 이 수업에 맞는, 그리고 이제 사세에 또 맞아야 되는 거예요. 요거에 맞는 교사가 수업 시간에 하는 발문을 쓰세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제 한 4번까지 간단하게 본 건데 교육과정 A 여기 단편적인 문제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오늘 개강하는 반은 유아교육 과정 기본 이론을 자세하게 해설을 해드리겠지만 이것만 갖고 시간을 너무 오래 끌기에는 시험 과녁하고 핀트가 너무 어긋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나는 실력이 없으니까, 아우 나는 아무것도 모르니까 나는 빨리 기본만 할래. 그러면 기본이 완성되는 시점이 도대체 언제예요? 그렇죠? 기본 완성 다 하고 시험 문제 비슷한 거를 그제서야 이제 풀어볼라. 근데 자꾸 미루게 돼요. 왜냐하면 내 생각에 난 자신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시험 보기 직전에 조금 풀어볼까 말까 하다가 시험장에 들어가면요. 아까 그런 문제 하나도 못 풀어요. 자, 그래서 아까도 제가 시험 문제 여기 보여드렸지만 이게 이제 딱 2025 기출이니까. 자, 이 정도 되는 문제에 소요되는 시간 제가 말씀드렸지만 2분 30초입니다. 자, 이 문제를, 이 지문을 다 읽고 이 한 문제는 2분 30초 안에 끝내야 돼요. 읽고 초안하고 답안지는 어떤 거예요? 이런 답안지잖아요. 자, 이런 답안지에 문항 1번에 1번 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죠. 그렇죠? 여기다 마침표 딱 찍는 데까지 아까 문제를 읽고, 자, 보시면 여기 문제 지문을 다 읽고 지문도 엄청 길잖아요. 그죠? 지문을 여기 뭐 그림까지 이렇게 <laughs> 나와 있어요. 동작 그림까지. 자, 그래서 이 지문을 읽고 1번을 읽고 여기다가 뭔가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발문 같은 걸 쓸 거 아니겠어요. 조금 초안을 해볼 거잖아요. 바로 답안지에 옮겼으면 또 실수가 되게 많고 답안지가 한없이 지저분하면 또 그것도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조금 옮겨 써야 되는 거예요. 옮겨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답안지에다가 마침표를 딱 쓰는 데까지 2분 30초. 아까 지문 보셨지만은 이제 시험장 안 들어가 보신 선생님들은 야, 저거 읽는 데만도 5분은 걸리겠어. 뭐 이런 생각 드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저게 그냥 지문이 아니잖아요. 몇 번씩 꼬아놓은 그 이론을 막 꼬아놓은 그런 지문이잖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기본서, 우리 기본서, 요거 이제 기본서인데 이 기본서를 일부러 얇게 한 거예요. 여기는 코어가 들어있어요. 코어를 자세하게 풀어놨어요. 그리고 제가 이 코어들을 정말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문풀에서는 여기서 확장을 좀 많이 시켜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기본 코어를 우리가 지식의 구조 이런 거 아시잖아요. 기본 코어를 확실하게 이해하면은 응용 문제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왜냐하면 정말 이해를 했기 때문에. 근데 이걸 가지고 응용 문제를 풀어봐야지 이것만 갖고는 안 돼요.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아교육과정 시간에는 이 코어를 자세하게 해설해드리는 시간이에요. 이거를 코어를 정말 자세하게 해설을 해드릴 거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 문제는 우리 서답식 답안 작성의 기초에서 풀었던 그런 문제의 일부예요. 자, 이거는 음악 문제예요. 음악 문제인데 달크로즈 교수법에 관한 문제였거든요. 자, 근데 여기 달크로즈 막 이렇게 이론 설명은 없어요. 실제 문제가 아까처럼 그렇게 2025 유아임용 시험 문제처럼 그렇게 사례로 나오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사례로 냈는데 이거에 달크로즈인 줄 아는 분들도 있지만 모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그리고 이제 저도 아까 그 문제들처럼 여기에 들어갈 내용을 쓰는 문제를 낸 거예요. 여기에 들어갈 문제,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들어갈 문제. 그리고 이제 가는 최대한 이제 기출 유형에 진짜 요즘에 교수들이 생각하는 그런 내용에 맞춘 거예요. 이 앞에는 교사와 유아들의 대화, 교사와 유아들의 대화이고 여기는 뒤에는 이 수업에 관한, 가 수업에 관한 교사들의 대화. 이렇게 연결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 아까도 보셨지만 시험 문제의 수준은 정말 이 수준이 맞거든요. 아까 2025 기출 보셨잖아요. 이 시험 문제는 여기 교사하고 유아들의 대화가 있고 이런 것도 있지만 아까 교사들 저널도 있었잖아요. 여기 교사들의 대화 이런 수준이에요. 진짜 이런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서만 보고 쉬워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거는 시험에 점수랑 전혀 연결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자꾸 문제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 저희는 문풀반을 벌써 2개를 끝내버렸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문풀반이 있어요. 근데 우리 유아교육과 개론 문풀반까지 하면 총 문풀 4개가 지나갔어요. 우리는. 지금 문풀 4개를 제가 끝냈거든요. 그런데 저도 알아요. 지금 선생님들께서 다 외우지 않았고 심지어는 체불합 선생님들도 지금 문제 못 푼다는 거 제가 알고 있어요. 작년에 1차 붙은 분들도 지금 문제를 못 푼다. 이걸 제가 알고 있지만 뭐냐 하면은 이런 식으로 간접적으로 이해하는 방식, 사례를 통해서 이론에 관한 답을 쓸 수 있는 방식, 이거를 지금부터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근데 당연히 선생님들은 못 써요. 그럼 어떻게 하시느냐? 자신이 못 쓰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돼요. 막 그거 스트레스 받으면은 붙는 거랑 조금 거리가 멀어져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아직 연습이 안 됐지만 이렇게 이 이론을 통해서 아, 이게 지금 이 이론을 얘기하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구나. 그거를 인식하면서 이론 공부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거 2분 30초 안에 풀 수 있어요, 나중에.